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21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6장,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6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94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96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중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한 범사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세상의 헛된 욕망들, 또한 위선, 또한 탐욕, 이 모든 것들을 버리게 하옵시고 오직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충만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옵시고 또한 그것을 기쁘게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시고 원수를 용서하라고 하셨사오니 이 말씀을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받아 사랑하기를 힘쓰는, 그래서 미움과 또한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사랑과 은혜에 사로잡힌 복된 인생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주의 백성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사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복된 응답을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감사함으로 끝까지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말씀의 인도함을 날마다 받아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예, 오늘부터 요한복음 말씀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단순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소개하는 것 정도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자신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직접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은 단순히 예수님이 누구이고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정도를 기록한 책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도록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어 생명, 즉 영생을 얻도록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그저 예수님에 관한 지식을 얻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돼요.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하고 그 믿음을 통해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이미 믿고 있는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더욱 분명히 확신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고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요한복음 말씀을 차례로 살펴보는 동안 우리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되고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더욱 확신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요한복음의 첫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예수님이 원래 어떤 분이셨는가, 예수님이 원래 어떤 분이셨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보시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구절에서 말씀이 계셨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할 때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보겠지만 1장 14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이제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계셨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원래부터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세 가지 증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계셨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여기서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뜻은 예수님이 세상이 만들어질 때 나타난 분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원전부터 계속해서 존재해 오셨다, 계속 영원전부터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피조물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계셨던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셨던 하나님, 우리처럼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영원전부터 계셨던 분이다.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둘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그를 통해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사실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3절을 보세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들이신 예수님도 함께 그 창조에 참여하셨습니다. 창조하는 일, 세상을 만드는 일에 하나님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만이 아니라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이 창조는 성령 하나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보면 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함께 하셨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빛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빛이 생겼습니다. 시편 33편 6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할 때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골로새서 1장 16절에 보면 만물이 예수님에게서 창조되었다. 만물이 예수님에게서 창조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히브리서 1장 2절에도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들을 통하여 모든 세계를 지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처럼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세 번째 증거는 그가 생명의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생명을 받은 피조물이 아니라 생명을 주는 창조주가 됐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로 인해 죽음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였습니다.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빛을 비추셨지만 죄의 어둠 속에 있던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죄의 어둠 가운데 얼마나 깊이 빠져 있는지, 빛이 비췄지만 그 빛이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이 사람들이 얼마나 깊은 어둠 가운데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빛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생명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둠이 빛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빛이 비추는 곳마다 어둠은 결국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모두 어둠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춘 분으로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혈통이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다, 원래 예수님은 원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또한 세상의 빛으로 오신, 빛을 비추시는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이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 증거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이 땅에 오셔서 위대한 일을 한 영웅도, 위대한 가르침을 준 교사도, 철학자도, 지혜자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위인으로 보죠. 훌륭한 선생님으로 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고 영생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를 가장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된 삶, 이것을 영생이라고, 요한복음은 영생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그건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이에요. 그 복된 영생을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그가 베푸시는 영생과 그 은혜를 풍성히 받아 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시는 예수님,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확신하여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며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의 힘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심을 믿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새벽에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고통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또한 괴로움을 아시오니 또한 우리의 모든 질고를 고통을 대신 짊어지셨사오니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아픈 몸이 낫게 하옵시고 또한 우리의 가난한 심령이 또한 고통받는 마음이 위로받고 치유받으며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가 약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강함으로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옵시고, 주님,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 하여 실망하지 않고 우리 하늘 아버지는 우리가 꼭 필요한 때에 꼭 필요한 것을 주시고 더 넘치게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이 기도 가운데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고 귀한 응답을 주시며 우리를 힘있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